고등학교 친구랑 한강 가서 같이 치킨을 시켜서 맥주랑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한잔 치맥.
그때는 우리 같이 닭갈비 먹었지.
좋은 추억.
그때는 알아봤어요. 한식이 다른 레벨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는 거라서.
근데 우리 강남대로 가서 거기서 먹었잖아요. 자가격리 딱 나오고 강남대로 엄청 큰 건물도 있고 사람 많잖아요.
아, 진짜 충격받았어.
<laughs>
<laughs> 그때는 딱 12월이어가지고 그때는 사람들이 다 롱패딩 입고 있잖아요. 강남대로 다니면서 다 펭귄처럼 이렇게 가면 롱패딩 처음 봤어요. 왜냐면 영국에 그렇게 춥지는 않아서 그렇게 딱 보고 약간 오, 진짜 다른 <laughs> 세상이구나. 이게 사람들이 다 따뜻하게 입고 진짜 맛있는 거 먹고 그랬어요.
그런 문화 차이들도 많았겠네요.
아, 진짜 많아요. 진짜 편리스러워요. 모든 거 쿠팡에 주문하고 당일에 오거나 비마트 같은 거 주문하면 10분 안에 도착하고 막 그런 거 있으니까 이거 제일 익숙해진 건 게 편의점. 우리 영국 갈 때 24시간 편의점 아예 없으니까 밤에 새벽에 필요한 거 있으면 그냥 참아야 돼요. 그거 너무 힘들어요. 이제 한국에 오래 살았으니까.
영국에 또 밤에 약간 돌아다녀요? 한국은 약간 안전하니까 그렇지.
돌아다닐 수 있는데 조금 조심해야 돼요. 음악 틀면서 아니면 취하면서 돌아다니면 너무 위험해요.
한국에 새벽에 돌아다녀도 24시간 카페, 식당 다 열려 있으니까 사람들이 계속 다니고 있는데 영국에 새벽에 다니면은 뭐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다 문을 닫았으니까.
그쵸, 다 집에 있죠.
미국은 어때요? 새벽에 약간 다니면.
뉴욕 맨해튼 한복판에 있어도 대부분 문 닫은 상태인데 주유소에 붙어있는 편의점 같은 거만 갈 수 있는 느낌?
아, 그쵸, 그쵸. 영국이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한국은 진짜 특별한 것 같아요.